지난 십팔 일 이천십육 겨울방학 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 수료식이 개최됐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송파엔 뉴스입니다. 송파구가 이천십육 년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. 이번 사업은 근로의사가 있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지역 특화 사업을 활용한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것인데요. 특히 전자부품, 재봉기술 등 사업별 특성에 맞는 참여자를 모집한 후 배치해 관련 분야 취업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. 송파엔 일월 셋째 주 뉴스 시작합니다. 지난 십팔 일 이천십육 겨울방학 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 수료식이 개최됐습니다. 송파 어린이 방송 아카데미는 이천십이 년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송파구 대표 프로그램입니다. 관내 초등학생 오, 육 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방송 아카데미는 학생들이 방송 영상 제작 체험, 애니메이션 더빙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방송 전반의 내용을 체험해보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. 마지막 날인 십팔 일에는 수료 학생들이 가족들과 함께 그동안의 교육과정 및 학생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시청하고 수료증을 수여받았습니다. 다음은 일월 셋째 주 단신입니다. 지난 십사 일 대학생 행정 인턴을 대상으로 관내 자원순환공원과 한성백제박물관 견학을 실시했습니다. 지난 십오 일 송파구 체육문화회관에서 송파구 생활체육을 활성화하고자 생활체육회 사무실을 개소했습니다. 이상으로 송파엔 일월 셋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